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5장입니다. 찬송가 25장입니다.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저 천사 기쁜 노래가 온 땅에 퍼지네. 내 혼아 깨어서 주 찬송하여라. 온 백성 죄를 속하신 만왕의 왕일세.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그 손과 몸의 상처가 영광 중 빛나네.
천사도 그 영광 보고서 고난의 신비 알고자 늘 흠모하도다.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온 세상 전쟁 그치고 참 평화 오겠네. 주 보좌 앞에서 온 백성 엎드려 그 한량없는 영광을 늘 찬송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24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6장 24절부터 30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예수님을 파는 유다가 대답하여 이르되 랍비여, 나는 아니지요. 대답하시되 네가 말하였도다 하시니라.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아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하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그러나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이제부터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아가니라.
24절에 보면 인자는 자기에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이랬습니다. 이게 뭐냐 하면 예수님께서 예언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계획된 바를 이루시기 위해서 그렇게 쭉 다 진행을 하시는데 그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바를 그냥 다 이루시는데 그건 누가 방해를 해도 이루실 것이고 누가 개입을 해도 어쨌든 하나님의 뜻은 그대로 이루어진다 이거죠. 그런데 인자를 파는 그 사람, 분명히 제자 중의 한 사람이 파는 것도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셨던 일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계획하신 것을 이룬 것이니까 유다가 그 하나님의 뜻을 잘 이루었으니까 공로를 세운 것이냐? 그건 아니다 이거죠. 하나님께서 죄라고 말씀하신 것, 그것을 자기가 이루었다고 그게 공로가 되느냐? 그게 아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인자는 기록된 대로 간다. 즉 제자들에게 배신을 당하여서 죽음의 길을 가기로 되어 있으니까 그대로 가지만 거기에서 배신하고 팔아먹은 이 제자들은 화가 있다 그랬습니다. 화가 있다. 그 화가 어느 정도의 화냐 하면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좋을 뻔한 정도로 그 결과가 심히 비참해질 화를 받는다 이겁니다. 만약에 그러면 유다가 안 팔았으면 예수님이 안 죽어도 됩니까? 아니요. 유다가 팔건 안 팔건 예수님은 기록된 대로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다에게는 아무런 공로가 없는 거죠. 유다가 팔건 안 팔건 예수님은 목숨을 내어놓는, 그래서 인류의 구속을 이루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다는 거기에 개입해서 팔았기 때문에 그 죄를 받는 것이죠. 아주 비참한, 차라리 안 태어나는 게 좋았을 정도로 비참한 지경에 이르게 됩니다. 자, 반대로 또 생각해 봅시다. 반대로 생각하면 예를 들면 어떤 아주 불쌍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돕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바가 있다. 그러면 그 사람을 우리가 도왔을 때에, 아, 하나님, 내가 저 사람을 도왔으니까 나 공로가 있지요. 없습니다.
가룟 유다랑 똑같습니다. 그 사람은 어떻게든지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일을 겪게 되어 있고 우리가 그냥 그 사이에 끼어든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뻐하셔서 상 주십니다. 그게 은혜지요. 하나님께서 계획된 대로 모든 일을 행하시는데 그 사이에 끼어들어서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것에 감사할 일이지요. 일반적으로 아이들은 10개월에서 13개월이면 다 걸어다닙니다. 태어나서 다 걸어다닙니다. 그 걸음 걷는 걸 봤을 때 그 엄마 아빠들이 이맘때 되면 다 걸어 라고 합니까? 아이고 걷는다! 하고 호들갑을 떨지요. 애기들이 말을 처음 배울 때 그냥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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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하다가 엄마 이러면은 엄마들이 좋다고 난리 납니다. 아, 얘가 벌써 엄마를 부른다고. 그것과 똑같습니다. 우리는 본성조차도 타락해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이런 본성 자체가 다 말라 비틀어져 죽어 있는 그런 전적인 타락한 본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선한 일을 행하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서 우리에게 상을 주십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상을 받는 겁니다. 자, 가룟 유다는 인자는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거기에 개입해서 예수님을 죽는데 힘을 보탰다 해서 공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벌이 되는 것처럼 선행 또한 기록된 대로 혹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가거니와 거기에 선행으로 우리가 끼어들게 되면 상을 주시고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자, 그와 또 짝을 지어서 생각할 수 있는 말씀이 무엇이냐면 29절입니다. 29절. 자, 인자는 자기에 대해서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사람에게는 화가 있다. 그리고 그와 또 비교해서 볼 수 있는 말씀이 예수님께서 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너희와 함께 마시는 날까지 마시지 아니하리라. 예수님 포도주를 완전히 안 마신단 말입니까? 십자가에 달렸을 때 누가 적셔가지고 입안에 넣어줬잖아요.
그거 아니고요. 지금 이 땅에서 제자들이 이제 예수님을 육체로 보는 예수님을 잃게 되었을 때에 그야말로 이 땅에서가 끝이라면 그것은 제자들에게 끝없는 절망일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유다에게는 차라리 태어나지 아니하였으면 좋았을 뻔할 정도로 큰 절망의 비참한 지경이 예비되었다면 제자들에게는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함께 마시는 날이 예비되어 있습니다. 물론 제자들도 겟세마네에서 예수님 버리고 다 도망갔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하나하나 다시 찾아가지고 소망을 주셨는데 그 소망의 궁극적인 모양새가 뭐냐 하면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함께 마시는 천국의 잔치입니다. 우리의 소망도 이와 같지요. 우리는 하루에도 12번도 주님을 배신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예수님과 한 상에서 먹고 마시는 그런 소망이 있지요. 자, 그 다음에 오늘 중간에 보면 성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떡을 주시면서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라. 또 잔을 주시면서 마시라, 이것은 내 피다. 먹고 마시는 것은 결국 우리 속에 들어가서 우리의 몸과 일체가 됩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네 안에, 내가 네 안에 있다 라고 하신 것처럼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면 이제 예수님을 먹고 마시는, 그래서 내 몸과 일체가 되는 그것을 말씀하고 계시고 실제로 이제 보여주신 것이죠. 그리고 피는 곧 언약의 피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옛 언약은 돌비에 새겨서 주어졌지만, 밖에 주어졌지만, 새 언약, 예수님으로 인한 새 언약은 이제 우리와 일체가 돼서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내부에 그렇게 새 언약을 주신 것이죠. 그래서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래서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우리 속에서 계속 선한 소원들을 일으켜 세우시고 하나님의 그 원하시는 바대로 인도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예수님께서는 이 땅의 구원 역사를 이루시는데 그 첫 열매, 첫 시작, 첫 씨앗을 이렇게 제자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모형으로 보여주신 것이죠.
우리는 이 땅에 발을 디디고 살고 있지만 하늘의 소망이 있습니다. 이 땅에서는 어떻게 보면 계속 실수하고 또 어려움도 겪지만 그 가운데서 우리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새 언약을 받은 백성답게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는 아버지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실 소망이 날마다 새로워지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선행, 우리가 만약에 하지 않으면 저 돌들이 대신 하게 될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용하사 오늘 선한 일을 위해서 힘쓰게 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그 선행을 우리가 하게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며 우리에게 상 주실 것입니다. 그것을 바라보며 오늘도 선한 일에 힘쓰는 우리들이 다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통제하시는 그 손길 아래에 있음을 믿습니다. 그 손길 아래에서 저희들이 선한 일에 힘쓰고 주님의 주시는 소망을 향하여 날마다 달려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